보현산 천문대의 위치는 경상북도 영천시 화북면 정각길 475에 위치해 있습니다. 정각 삼거리에서 보현산 천문대로 가는 방법은 차로 갈 경우 9.3km, 약 3시간이 걸리며 정각 삼거리에서 등산로를 이용하여 가는 방법은 약 1시간 30분 정도 걸립니다. 천문대는 왜 높은 산 정상에 위치하는 걸까요? 천문대가 도시와 떨어져 있는 장소에 위치해야 하는 이유를 보현산 천문대의 박사님께 들어볼까요? 고대에는 밤하늘 전체, 별의 전반적인 상태에 대해서 연구를 하여서 높은 산에서 천문대가 있지 않아도 상관없었으며 사방이 툭 터진 곳이면 어디든 가능했으나 현대의 천체 연구는 별의 운동, 별빛의 변화, 육안으로 보이지 않는 별빛 연구 등을 하므로 천문대에는 성능이 좋은 망원경이 있어야 하고 도시에 불빛이 없고 높은 산 정상에 위치해야 합니다. 보현산 천문대는 1996년 4월에 건립되었으며 국내 최대 구경의 1.8m 반사 망원경과 태양 플레어 망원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보현산 천문대의 연구시설을 찾아가 볼까요? 여기는 1.8m 광학 망원경동입니다. 이 건물 4층에는 우리나라 최대 구경의 1.8m 광학 망원경이 있는데요. 망원경에 대해 알아볼까요? 1.8m 망원경에는 영상 관측을 위한 CCD 카메라, BOES 고분산 분광기, 천문연구원 근적외선 카메라 시스템 등이 있습니다. 관측 시 망원경으로 직접 관측하기보다는 망원경에 다양한 장비를 붙이고 컴퓨터로 망원경을 작동합니다.